오늘 본 의원은 오랜 침체기를 겪고 있는 남북 교류의 활성화를 촉구하며 이제 전북특별자치도가 그 중심 역할을 수행해야 할 때임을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. 전북은 지난 이천팔 년 남북교류협력기금을 조성하고 현재까지 백십칠억 원의 예산을 확보하는 등 남북교류의 제도적 기반을 꾸준히 다져왔습니다. 그러나 지난 정부 이후 남북교류가 사실상 중단되면서 현재까지 직접적인 교류 사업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. 안타깝게도 최근 삼 년간 전북의 남북교류 협력 사업은 국내 활동에만 머물러 있어 실질적인 성과로 이어지지 못하는 실정입니다. 본 의원은 성공적인 남북교류 재개를 위해 다음과 같은 몇 가지 제언을 드리고자 합니다. 첫째, 전북의 농생명산업 인프라를 활용한 실질적인 농업 교류를 추진해야 합니다. 둘째, 지속적인 남북 스포츠 교류를 활성화해야 합니다. 셋째, 동학 농민혁명 등 공유 가능한 역사문화 자산을 매개로 교류의 폭을 넓혀야 합니다. 마지막으로 이러한 남북 간 교류 협력은 단순히 일회성으로 끝나서는 절대 안 됩니다. 전북특별자치도가 남북 화해의 새로운 출발점이 되어 능동적이고 선제적인 남북 교류 협력 사업을 적극 추진해 주시길 촉구하며 발언을 마치겠습니다.